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녹화만. 페이스북은 또 안 되네. 예. 재미없는 방송, 의미 없는 방송, 말도 안 되는 방송, 매일 달리는 방송. 그러고 보니 달릴 때만 방송을 하는 것 같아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예. 어쨌든 LTE 신호가 잡혔고, 자, 오늘도 앞으로 달리는 방송으로 시작을 합니다. 예. 오늘은 심하게 심하게 조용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막 움직이다가 움직이다가 안 움직이니까 몸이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오늘은 몹시 힘들었습니다. 술도 안 먹었는데 말이죠. 자, 오늘은 2017년 12월 20, 이제 넘어갔으니까 23일 됐나요? 네, 23일 된 것 같습니다. 이제 8일 남았네요. 2017년도. 네. 월랑 8일 남았습니다. 참 옛날 과학자들이 시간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쪼개놔가지고 시간의 개념을 알게 되고 그 흘러가는 시간이 참 아깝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이 시점에 돼지차가 앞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돼지우리차 맞네 이거. 어우. 다 죽고 이제, 예? 다시 다음 파스 죽을 돼지를 실으러 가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어김없이 워킹 스트리트를 한번 한판 지나가고, 예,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참 차 하나 사기 힘드네요. 차 하나 살려고 돈을 이렇게 꼬박꼬박 모으고 있다가 이제 뭐 하나 생기면 쪽 빨려요. 어떤 뭐 사건 사고가 아니고 이렇게 쓰일 일이 생깁니다. 아, 진짜 거짓말같이 야, 요만큼 모였네 그러면 쪽 빨립니다. 어떻게 그렇게 기가 막히게 쪽 빨리는지 정말 상상이 가지 않습니다. 우리 서민들 삶이 그런 것 같습니다. 참 넉넉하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지만 벌어서 열심히 살고 있는데 꼭 무슨 문제는 서민들한테만 발생을 하죠. 그 이국종 교수 말이 참 가슴이 아팠습니다. 중증 외상센터를 찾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사회에서 가장 말단에서 일하는 노동자들, 근로자들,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다. 하기야 그 돈 많고 그런 분들이 중증 외상을 당할 확률이 그렇게 뭐 높진 않습니다. 예를 들어 뭐 건물에서 떨어진다거나 어디 심하게 부딪힌다거나, 물론 교통사고는 뭐 예외가 되겠지만. 제이미 안녕, good evening. 오늘도 저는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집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아, 참 잘 풀릴 듯 하다가 막혔다가 풀릴 듯 하다가 막혔다가 이런 과정의 반복이네요. 삶이. 뭐 한다고 혼자 이 멀리 천리만리 2300km까지 멀리 자식 마누라 다 버리고 뭐하고 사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제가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은 제가 뭐 하는지 어찌 알겠습니까? 그냥 푸념입니다. 푸념. 그렇다고 제가 뭐 후회한다거나 당장 내일 보따리 사서 한국으로 간다거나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도 안 되고. 오, 오늘은 김치 레스토랑에 사람이 그래도 많네요. 여기 손님 많네요. 김치 레스토랑. 한 1년 정도 되게 고생하시더만 잘 됐습니다. 야, 저렇게 식당은 음식 맛 버텨야 된다, 뭐 이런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식 맛은 기본이고.
저도 아직 5년째 이 레스토랑을 최고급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는데 5년째 버티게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사실은 힘든 것보다 외롭습니다. 진짜. 얼만큼 외로운가 하면 존나게 외롭습니다. 이런 주옥 같은 표현을 방송에서 들어보셨습니까? 존나게 외롭다. 아, 날 조시 없는 여성분들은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 제가 뭐라고 씨부리는지 못 알아듣는 외국인 청취자분들 또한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우리말을 배우던가 하십시오. 하, 그 말조차 못 알아듣겠네. 알느니 죽지. 자, 오늘 2017년 12월 며칠? 23일. 오늘 원래 그 그랍 택시 타고 가려고 했었어요. 집에 오토바이가 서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이제 저 레스토랑으로 갖고 와야 되는데 차를 갖고 가버리면 두 개를 타고 올 수 없으니 그랩 택시를 타고 집으로 갈까 했는데, 첫 번째는 귀찮았고 두 번째는 그랩이 요거 이제 촬영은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아직도 뭐 일단 뻘쭘한 건 좀 싫어가지고 운전하고 있는데 옆에서 혼자 막 짓거리기도 그렇고, 그래서 아씨 오늘도 차를 갖고 가야 되나 그래 생각을 하고, 까칠한 천사님 안녕하세요. 그냥 집으로 차를 갖고 가고 있습니다. 계속 이 자전거 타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게 한번 끊어지니까 이 좀처럼 쉽지 않더라고요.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만간 또 무슨 바람이 불어오면 바로 자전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퇴근 중입니다. 퇴근. 밤에 불빛이 아주 예쁩니다. 여기. 네. 아름다운 밤이에요.
좀 너무 단조로운 삶을 사는 것 같아가지고 뭔가 변화를 줘야 되는데, 그 변화가 취미생활이나 운동이나 쇼핑이나 이런 거가 되면 좋은데 딱히 그런 것도 할 만한 곳이 없어요, 여기는. 그래서 요즘 들어 이쪽으로 혹은 외국으로 이주를 꿈꾸는 분들이 문의를 가끔씩 해오세요. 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한테 그래도 와야겠거든, 한 5년 정도 준비를 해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말리는데도 때려 죽여도 와야겠거든. 5년 정도는 긴 시간도 아니고 짧은 시간도 아닙니다. 충분히 이주를 꿈꾸고 계신 분들은 그 정도는 적어도 준비를 하셔야, 그리고 이주하려는 나라의 언어부터 습득을 하셔야 됩니다. 매일매일 카이 호텔을 지나는 방송, 카이 호텔하고 상관없습니다. 그냥 <laughs> 이게 요거 지나면 불빛이 없어져요. 그래서 제가 카메라를 반대쪽으로 돌리기 때문에 항상 카이 호텔은 한 번씩 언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깜깜한 미로 속으로 천천히 점점 더 빠져 들어갑니다. 레드선 뿅 이런 게 아니고, <laughs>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 그거는 레드선. 자, 이 까칠한 천사 닉 님이 크크크크 이런 거 막 날려주시네요. 자, 오늘은 조명은 핸드폰 조명으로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조명 <laughs> 이렇게. 앞에 경찰차가 <laughs> 그러니까 좀 귀신놀이 같습니까? 자, 클락톤 호텔도 지나고 오른쪽에는 클락 안에 고속도로 있습니다.
Expressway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살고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할 때가 많습니다. 야, 이렇게 살 수도 있구나. 사실 회사 다닐 때는 그렇게 막 열심히 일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잘하면 된다라는 거, 결국은 얼마나 헌신적으로 움직이냐가 아니라 얼마나 생산을 해주느냐, 결국 그거거든요. 제가 회사를 차릴 수 없으면 남의 회사에서 일을 할 거면 돈을 받는 만큼은 일을 해야 된다라는 게 제 철칙인데, 이렇게 이 회사에서 일을 하다 보면 돈을 주는 만큼 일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적어도 제 생각에는. 관리자의 몫은요, 현업들을 400%까지 끌어올리는 게 관리자의 몫입니다. 현업을 하면 그거는 관리자가 아니고 잘못된 겁니다. 그런 맥락에서 현업을 모르는 관리자는 관리자가 아닙니다. 이런 다양한 경영기법이나 이런 것들을 이 조그마한 레스토랑에도 적용을 하고 싶은데 이게 안 되는 거야, 이게. 그래서 정말 유창한 언어는 이주에 가장 큰 무기가 될 수 있다. 대부분이 한국 분들이 사기당한 이유가 그거예요. 언어가 안 되기 때문에 잘 아는 사람이 있다 하더라. 오, 그래 그래 그래. 저 누구? 철수 아빠 잘한다 하더라. 한번 좀 도와달라 해보자. 그래가 철수 아빠를 만나게 되는 게 이제 사기의 시작이 됩니다. 언어 안 되는 것 때문에. 근데 철수 아빠를 만나봤어. 보니까 <laughs> 이 사람도 영어를 못해. 자국어를. 그냥 영어 조금 떠듬떠듬 단어 몇 개 알아가지고 아예 모르는 사람들한테 유창하게 보이는 거, 그거예요, 그거. 잠깐만, 뭐라고? 오아시스 호텔 바에서 한번 놀러 가봐달라고? 아, 우리가 만약에 뭐 풀바나 이런 걸 하게 되면, 뭐 위치는 모르겠지만 뭐 그런 사업을 하게 되면 생맥주는 당연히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이 되네. 생맥주 있어야지. 그 띡띡한 테라칸 때 이렇게 그 하는 거 보면 생맥 그거를 그 배달하는 업체가 있을 거야 아마. 있고, 만약에 없으면 마닐라 가서 가져오면 되지 뭐. 뭐 500cc 몇 잔 정도 나올래나? 그거 하나? 한 1000잔 나올래나? 1000잔은 안 나오겠다. 500cc니까 500잔 나올래나? 차롯 농담입니다. 어쨌든 그래서 무슨 얘기하다 이래 꼬였습니까? 남의 돈 쉽게 생각하지 마라, 뭐 이런 거죠. 예, 월급 받으려면 일을 똑바로 해라. 나중에 지금 직장 다니시는 분들 중에 일부는 직접 이제 회사를 차려가지고 경영을 하면서 지금 농땡이 치는 거에 대한 보복을 당할 겁니다. 여러분들 직원들한테. 그 회사의 기본 원리는 그렇습니다. 직원들 입장에서는 최소한으로 일하고 최대한으로 많이 받는 거. 그리고 경영자의 입장에서는, 회사 측의 입장은 최대한으로 일시키고 최소한으로 월급 주는 거. 어떻게 보면 모순 관계고 이거는 트리즈입니다. 이거의 상관관계를 잘 연구하시면 경영자라면 직원들을 200% 끌어낼 수 있을 것이고, 직원이라면 회사를 400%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공존관계가 돼야 우리도 발전하고 회사도 발전하고 국가도 발전합니다. 너무 일에 요령만 피우려 하다 보면 결과적으로는 국제적 경쟁력이 팍팍 떨어집니다. 우리나라 경쟁력이 얼마나 낮은지 아십니까? 해외에 나가면, 적어도 해외에 나가면 그 초일류 기업이라고 소위 말하는, 뭐 그닥 일류는 아니지만 LG, 현대, 삼성, 뭐, 에? 뭐 SK, 뭐 일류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봤을 땐 다 거지 같은데 돈만 많습니다. 안타깝죠. 어쨌든 간에 뭐 그런 기업들조차도 사실은 경쟁력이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또 혼자 열을 막 냈네요. 예. 예. <laughs> 재미없는 방송, 열내는 방송 InsidePhilippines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뭐 교회는 안 나갑니다만 여러분들 가정에 평화가 깃들길 간절히 기도하면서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습니까, 학생 여러분? <laughs> 이런 거 아니고 질문 있으면 질문해줘. 질문 없잖아. 없으니까 질문 없는 관계로 그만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